그 친구들이 분명 도움이 되거든요. 앞으로 이제 10년 뒤가 되면 여러분들이 내가 있는 것처럼 이 포지션에 쓸 거예요. 저는 15년간 힘들게 음악을 했지만 지금은 차를 벤츠를 끌 수 있을 만큼의 재력이 생겼고요. 내일 모레 돈이 나오는데 정말 수천 그리고 4억짜리 집을 벌써 샀어요. 간지나죠? 간지나잖아요. 네, 간지나요. 여러분들이 간지나게 살 수 있는 건 이제 여러분들의 세상입니다. 그런데 이 작은 학교라는 아주 작은, 이제 작은 사회에서 누군가를 괴롭히고 벌써부터 사회에서 악의 뭔가 그런 된다면 나중에도 그렇게 흘러가요. 우리 학교 다닐 때도 제일 싸움 잘하던 애들은 애들 안 괴롭혔어요. 꼭 중간이나 미지근한 애들, 노는 애들 중에 있어요. 여기도 분명 노는 애들 중에 야, 오늘 뭐 할래? 하면서 꿈을 찍으려는데 괜히 그 부류에 껴서 사람 같이 괴롭히는 애들. 걔네들은 지금도 찌질하게 살고 있어요. 근데 가장 놀던 놈들은 사회적으로 LG의 본사에 들어가서 핸드폰 마케팅에 들어가서 좀 있으면 과장을 달 친구가 있고요. 연봉이 6천, 7천 넘게 달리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놀았던 친구들이다 보니까 근데 남들을 괴롭히지 않고 더 속속들이 먼저 알다 보니까 이 친구들은 사회에 대해 알아서 사회생활을 잘하는 거예요. 사회생활을 본 사람입니다, 여러분. 지금 괴롭히는 자. 오늘 당장 오늘도 있었을 거예요. 뒤통수 때리고 야, 뭐해? 분명 있었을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제 얘기가 귀에 안 들어오는 친구도 있을 겁니다. 분명 포지션을 바뀝니다, 여러분. 앞으로 10년 뒤에 여러분들의 포지션이, 이 앞에 계신 수백 명의 여러분들의 포지션이 사회에서 가장 빛이 나는 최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곳에서 대통령이 나오고, 이곳에서 또 다른 수서경찰 서장님이 나오고, 교장 선생님이 나오고, 기자님이 나오고. 그냥 허송세월 보내기에는 한 번밖에 안 되잖아요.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? 긍정적으로. 어떻게? 딱 한 번만 간지나게 살면 10년 뒤 우리나라의 가장 멋진 포지션, 스타의 자리에 분명 여러분이 있을 거예요. 무언가 열심히 한다고 꼭 성공하지는 않지만 성공한 자들 중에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. 누군가를 때리지 말고 사람을 가장 소중히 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4월 26일 날 저희 앨범 발매일인데 뭐 CD를 사거나 그러지 말고 여러분 돈 없잖아요. 그냥 노래 들어보시면은 아까 친구들 이름 적어가지고 주소 적어가지고 그 친구 한 번은 지켜야지. 남자가 간지 안 나게 CD 보낼 테니까 뭐 듣던지 라면 빨리 하던지 알아서 하시고 그거는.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너무 만나서 반가웠고 제가 또 오늘 여러분들 만나니까 젊은 에너지가 확실히 느껴져요. 주말에는 여러분 그냥 보내지 마시고 집에 가서 친구들과 간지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저는 울랄라세션 임윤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